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4월 3일 목요일, 날이 밝았고요. 삶의 외침 173일째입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살아가기 위해서 저를 이렇게 다짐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할 수 있다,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 위해서 열심히 이렇게 카메라 대고 저의 목소리를 열심히 말하고 내고 있는 것입니다. 이 지금 많이 혼란스럽고 어려운 세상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야 됩니다. 그러다 보면 반드시 좋은 날이 올 것입니다. 지금은 비록 힘든 시간이긴 하지만 이 시간이 지나면 행복한 시간이 올 것입니다. 그러니 그 믿음을 갖고 뚜벅뚜벅 우리 한번 살아봅시다. 그러면 반드시 좋은 날이 옵니다. 그렇게 믿으면 됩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